가성비 칸 캠핑카의 원조 캠핑레고의 카네스트 리뷰입니다. 벌써 일 년 반 만에 오십 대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출시부터 현재까지 베이스 차량의 인상분 외에는 캐빈에 대한 가격 인상은 전혀 없는 것. 많이 올랐다 그러는데 자재값이나 이러한 게.
아, 뭐 올랐어도 저희가 감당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그 고객님께는 이제 드리진 않습니다.
네.
그 부분은.
화려한 기본 구성으로 추가 옵션 장착이 필요 없는 곳.
태양광 충전이 천이백 와트, 저희 차의 차량인 듀얼 인버터 오 킬로와트입니다. 코일 스프링, coilover 서스펜션, hub space, 우레탄 스프링, 헬퍼 스프링, 전륜의 stabilizer bar.
오케이. 이 열이 살아있는 칸 캠핑카로 가족 여행을 하시거나 특히 아이가 있으시다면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순정 시트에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군더더기 없는 실내 디자인과 거실의 역할을 해주는 광활한 벙커, 성인도 앉아 있을 수 있는 쾌적한 높이, 에이에스가 발생하지 않는 차량을 만들고자 하는 노력과 자신감으로 에이에스 보증기간이 무려 삼 년.
고객님께서 에이에스 기간이 끝나가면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에스를 삼 년으로 연장시켜 드렸습니다.
전체 품목 다요?
네, 다 편하게 타시라고.
설비 다 다. 가성비 칸 캠핑카를 논할 때 항상 순위권 안에 드는 칸 캠핑카, 캠핑레고의 카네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거의 일 년 만에 뵌 것 같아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희 그냥 계속 생산만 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리기로 그 사이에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 많이 업그레이드 있었더라고요.
네, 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엄청 큰 건 아닌데 창문의 개방성이 조금 더 넓어진 게 있고요. 제일 많이 문의 주셨던 부분이 walk-through인데 walk-through를 이제 선택으로 두기로 하-, 했습니다. 배터리도 지에스피 각셀 배터리에서 지에스피 원통셀 배터리로 업그레이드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효율적으로 더 좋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저희가 설치할 때 작업자가 들고 갈 때도 그 무게도 완전 달라졌어요.
밀도가 높으니까.
네, 맞아요.
그렇게 했는데 가격 인상 없던데요?
네, 저희 캐빈 가격 인상은 없고요. 베이스 차가 지금 칸에서 칸이 단종되면서 쿨맨으로 바뀌면서 그 부분만큼의 인상이 되었습니다. 가격은 베이스 차량이 칸 와일드 등급의 사륜의 파워 리프트, 그리고 이전에는 선택이었는데 지금은 기본으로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베이스 차하고 캐빈하고서 칠천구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정말 착하다.
아, 네. 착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었어요.
<laughs> 타시던 차도 가능하잖아요. 중고차.
네, 가능합니다.
그 차는 어떻게 되죠?
네, 타시던 차 갖고 오셔도 되고 이제 중고차 같은 거 구매해서 갖고 오셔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대신에 뒷부분에 칸 적재함이 칠백 킬로그램가 써 있어요.
파워리프.
네, 파워리프를 이제 보통 알 수가 없으니까 칠백 킬로그램 그것만 확인하시면 되십니다. 최대 적재량.
최대 적재 중량.
네, 요거 칠백 킬로그램를 확인하셔야지만 네, 제작이 가능합니다.
<laughs> 자, 그렇게 되면 중고차를 만약에 내가 하나 구해서 온다.
네.
중고차 시세가 어떻게 되죠, 칸이?
보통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 형성돼 있어요.
그랬을 때 캐빈이 아까 얼마였죠?
중고차로 하시면 사천칠백만 원이에요.
그러면 얼마죠 이게 토탈?
어, 제일 저렴하게 하신 분은 육천칠백만 원 정도부터 해서
한 육천 중반에서 칠천 초반까지 가격이 더 내려가는.
네네. 네.
기억에 남는 게 기본 구성이 너무 좋았거든요. 물론 다 기본이었어요. 자, 그럼 기본 구성 먼저 얘기 드려볼게요.
네, 맞아요. 배터리 지에스피 배터리로 팔백 암페어, 그리고 이제 태양광 충전이 천이백 와트, 엠피피티 백 암페어, 저희 차의 차량인 듀얼 인버터 오 킬로와트입니다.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나눠서.
네. 에어컨하고 전자레인지 돌리면서 인덕션까지 써도 다운되지 않는 그런 차입니다.
아, 좋다. 거기다가 냉방은
냉방은 벽걸이 에어컨으로 들어갑니다. 난방은 에바스페커 디투엘 프로 들어갑니다.
하체 보강도 굉장히 괜찮던데.
네, 저희가 지금 프로모션으로 기본 삼 종에다가 삼 종 더해서 총 육 종을 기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하체 보강이 보통 삼 종 가면은 코일, 쇼크업쇼바,
코일 스프링, 네, 허브 스페이스 삼 종 기본에다가 헬퍼 스프링, 그리고 우레탄 스프링, 전륜의 stabilizer bar까지.
stabilizer도요?
네.
야, 그거 하면 되게, 여러분, 이 stabilizer 여기 요거 빨간색이구나.
네.
요렇게 하면은 횡풍이나 회전할 때 되게 유리하다고 하던데.
네, 핸들링도 편해지시고요.
네네.
주행감이 많이 좋아지죠.
하부가 육 종이 기본이에요. 그럼 이제?
네.
자, 뭐 또 추가적인 거 있나요?
전화해서 방문 예약해주신 분들께는 조금 더 특별한 프로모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예약 프로모션 있어요?
네, 저희가 전시회를 안 나가잖아요. 전시 한번 나가면 비용이 들어가는 거를 방문 고객님께 네, 그대로 돌려드리는 그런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우리 카네스트 하면은 이 벙커가 가장 눈에 띄거든요.
네네.
이뻐요, 벙커가.
감사합니다.
실내 높이가 어떻게 되죠?
구십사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앉았을 때 실측하면은 구십이 센티미터예요.
네.
쿠션 때문에.
<laughs> 아, 디테일하셔.
네네.
<laughs> 성인이 보통 구십 보거든요.
네.
성인도 앉아 있을 수 있는 높이의 부분이고요. 여기 곡선이 저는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높은 곡선, 요게 요렇게 들어가 있는 게 이 차량을 좀 신사답게 만들어주는.
그런가요? 어, 어떻게 보면은 제일 효율성 때문에 이 모양을 만든 거예요.
네.
태양광이랑 이런 공간감도 그렇고 태양광도 가장 많이 넣기 위해서 만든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 맞네요. 직선이니까 이렇게 실내 공간도 직선인 게 더 많이 쓸 수 있긴 하잖아요. 그쵸?
네, 오늘도 보니까 한 오십 정도가 솔라 나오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오십 암페어하고 올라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열이 살아있기 때문에 가족이 네 가족이나 그리고 아이가 있으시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는 칸. 발판이 또 기본으로 바뀌었나 봐요.
네, 맞습니다.
발판이 기본으로 여러분 제공이 돼서 아이가 타고 내릴 때 있으면 편하겠죠. 이렇게, 그쵸? 이렇게 실내 일 열, 이 열이 살아있는. 그럼 우리 하부 보강이 저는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하부 보강이 이게 허브,
리프트 있어서 리프트로 보셔도 되긴 해요. 리프트 지금 차 안에 올라가 있거든요.
아우, 좋아요.
아, 저 튼튼하게 돼 있다. 요게?
얘가 헬퍼 스프링이에요.
네.
얘가 우레탄 스프링으로 앞뒤로 들어가 있고요.
저렇게.
네, 요게 이제 코일 스프링.
네.
저게 coilover 서스펜션이고요.
이쪽에 허브 스페이스 들어가고요. 요거 좀 작업이 되어 있는 건가요?
아직 작업 전입니다.
아, 일단 허브 스페이스 얼마나 늘어나는 거죠?
삼십오 밀리미터 늘어납니다.
삼십오 밀리미터가 들어가요. 전방에도 stabilizer 요게.
네, 요 앞에 보이는 게 구, 이제 기존 stabilizer 얘를 탈거하고, 네, 요거 좀 더 강성 높은 거로 교체하는 거예요.
네. 네. 육 종 뭐였죠?
코일 스프링, coilover 서스펜션, hub space, 우레탄 스프링, 헬퍼 스프링, 전륜의 stabilizer bar.
오케이. 이렇게 육 종 이렇게 기본입니다.
네.
여기 에어컨 실외기 이렇게. 여기에 뭐 좀 특별한 거 있나요?
요, 여기 보시면은 고무로 이제 진동 잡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이거 있어야죠.
네, 요런 거에 넣고 설치 기사님이 한번 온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저희가 작업한 거 보고 캠핑카 업체를 많이 다니셨대요.
네.
근데 이렇게 꼼꼼하게 꽉 조여서 에프엠대로 하는 업체가 저희밖에 없다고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제일,
<laughs> 이게 기술인가 봐요, 요런 게.
네, 그래서 냉매가 빠지지 않게 되게 단단하게 쪼는 방식인데 요렇게 잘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옆차 청소 호수가 어떻게 되죠?
청수가 백오십 리터, 오수가 백이십 리터입니다.
백이십, 얘가 백이십 리터네요.
백오십 리터예요, 청수.
청수, 아, 청수예요, 얘가.
네, 오수가 이쪽으로.
요렇게 옆에.
네, 백이십 리터.
야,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리고 이게 단열재를 또 블랙으로 요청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단열재가 은박이 있는 게 열기도 반사를 시키지만 겨울에 냉기도 반사를 하는 목적이에요.
네. 네.
그래서 청수통이 최대한 얼지 않게 은색이 반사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전동은 아니죠?
네, 전동은 원하시면 해드릴 수 있지만 별 추천은 안 드려요. 고장 났을 때 이제 고객님께서 그 유상으로 또 돼버리니까 저희는 최대한 관리하면서 돈 안 드는 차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네. 여기는, 여기에 들, 아, 쭉 빼셨구나, 이렇게.
네.
빼기 쉽게.
네, 빼기 쉽게 하고, 만약에 흔들거리는 거로도 뭐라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저도 이제 후진 주차하다가 여기 한번 부딪힌 적 있어요. 그럴 때 얘가 이렇게 돌아가요. 그러니까 파손되지 않고 돌아가게 돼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네, 완전히 단단히 고정됐을 때는 부딪혔을 때 파손으로 이어져요.
아, 그래서. 네. 아, 진짜 에이에스가 없는 차를 위해서 좀 많이 고민하시나 봐요.
네, 저희가 에이에스가 일 년 반 정도 동안 하면서 느낀 거는 에이에스가 정말 없었거든요. 고객님께서 에이에스 기간이 끝나가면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에스를 삼 년으로 연장시켜 드렸습니다.
전체 품목 다요?
네, 다 편하게 타시라고.
설비 다 다. 자, 그럼 수납을 좀 보여드려야 됩니다, 이제.
네.
그때 기억에서도 수납을 좀 늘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걸로 기억하거든요. 칸이지만 여러분, 최대한 뺐다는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여기 웬만한 릴렉서 의자나 이런 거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에는?
네, 릴렉스 의자도 들어가고요. 윈드스크린 길잖아요.
네.
윈드스크린도 그냥 일자로 다 들어가요.
일자로 요렇게 들어가겠네요, 요렇게.
네네.
저 여기 사이즈 더 큰 것 같거든요, 일반 칸보다.
보통 여기를 디귿자 소파로 하면 거기 설비가 들어가는데 저희가 십일자 구조이기 때문에 구조가 조금 더 잘 나온 거예요.
아, 의자가 없이.
위에서도 소파 걷어내면은 위에서도 또 짐 적재할 수 있으세요.
네.
외부 수납은 이게 다죠?
뒤쪽으로 한 개 더 있습니다.
여기도 꽤 괜찮네.
네, 여기는 장작을 넣게 되면 장작 두 박스를 그냥 이렇게 되게 편하게 들어가거든요.
네, 화롯대라든가 뭐 장작류 여기 넣으시면 되겠네요.
네.
밑에만 좀 깔고. 여기가 원래 히터 자리인 거죠, 그쵸?
네, 요 아래가 여기 보면 히터 있잖아요.
네.
히터 라인하고 여기 물펌프 라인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쪽에 온 김에 여기 벤트들이 그때 굉장히 많았었는데,
네, 열을 배출하는 목적으로 나온 거라서 배전원 벤트 두 개랑 냉장고랑 엠피피티 전자레인지 쪽 벤트 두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하면 여기가 땡기고 얘는 나오고, 그쵸? 그랬던 것 같은, 맞죠?
네, 맞아요. 네네. 여기는 냉장고 쪽이고요.
네.
요 위쪽은 냉장고, 전자레인지, 엠피피티.
아, 전자, 아, 전자레인지 엠피피티 그것도 되게, 아, 있어야 되겠다 싶었었거든요.
네, 나중에 작업하려면 어려운 부분이니까 처음부터 다 해놓는 거예요.
네. 여기가 화장실인가요?
여기는 주유구.
<laughs> 잠깐만. 맞아, 맞아. 순정 그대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순정 각도 그대로 살린 겁니다.
번호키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거죠.
네, 기본입니다.
네. 또 신발장도 여기 안쪽에 좀 더 넣을 수 있게끔 파신 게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실내 여러분 화이트 에디션 한번 보고 오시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차주분이 이제 화이트에 대한 뭐 특별한 애정이 있으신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더 디테일하게는 말씀을 못 들었는데 하얀색을 너무 좋아하셔서 번호판도 다 하얀색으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네. 이것도 하얀색이네.
네네. 기본은 블랙이고요.
<laughs>
요거는 화이트 에디션으로 수정 같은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선택이 우리도 가능한 거네요, 그쵸?
네, 맞습니다.
일단은 다른 거보다 바뀐 거, walk-through.
이게 냉기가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저희가 여기를 쿠션으로 마감을 했어요.
네.
이 정도.
야, 이제 이런 거 들어가면은 뭐, 예.
네, 그러니까 소음도 그렇고, 네, 최대한 냉기랑 이제 더위 같은 것도 많이 좀 뺄 수가 있, 있더라고요.
요렇게 구멍이 생겼는데 가능하세요?
네, 요거 제가 한번 지나가 볼까요?
아이 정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있는데.
네, 반려동물이나 아이들을 위한 거긴 한데 혹시 모를 성인들도 갈 수 있으니까 저도 등치가 꽤, 키는 작은데 등치는 꽤 있어서
네. <laughs> 진짜요? 된다고요? 아, 생각보다 쉽게 넘어가시네.
네, 요렇게.
요렇게 한 번씩 쓸 때 아주 높게 뚫진 않으셨는데,
네. 이거 철은 안 건드리고요.
네.
유리만 뗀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러구나.
프레임은 다 그대로 순정 살렸어요. 네.
보통은 여기가 터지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그렇게 되면 프레임을 만지게 되는 건가요?
네, 프레임을 만지면 나중에 그 프레임 녹이 번지게 돼요.
네.
그래서 최대한 프레임을 이렇게 철은 안 자르려고 하는 거예요. 강성도 그렇고.
그동안에 walk-through 좀 해주세요 라는 게 진짜 많으셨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 가능합니다. 유리만 했기 때문에 아주 크진 않지만 아이가 왔다 갔다 하거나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움직여야 돼. 그러면 금방 보신 것처럼 성인도 갈 수는 있어요.
네. 요거는 선택적인 부분입니다. 싫어하시는 분들은 막으셔도 돼요.
하실 분도 비용 추가 없는 거예요?
네, 비용 추가 없이 선택으로 뒀습니다.
아, 네네네네. 자, 그러면 벙커 쪽에 뭐 변화된 게 있다고 그러셨거든요.
네.
벙커 쪽 보여드릴게요.
벙커에 올라와 보시면은 우선 여기 보이는 창문 개방감이 이게 전에였고요.
네.
이게 요즘은 이쪽을 좀 더 넓혀졌어요.
이렇게 달라 보이나? 엄청나다.
이거 커지면은 겨울에 춥지 않냐, 우풍 있지 않냐라고 많이 물어보실 텐데, 우풍이 있는 게 창문이 여기 딱 턱에 있으면은 여기 찬기가 들어오거든요.
네.
근데 여기 사람이 이렇게 누웠을 때 머리 위쪽이라서 그래서 환기에서 크게 영향이 없어요.
네네. 그런 것도 가만히 됐다라는 건가요?
네.
여기 아래쪽에는 저기가 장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쿠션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전에는 쿠션을 하면 이렇게 됐었거든요.
네.
걸렸는데 지금 이렇게 열리게 이 센, 네, 이 센티미터 올리, 올렸습니다.
조금 더 올리셨어요? 네, 요런 게 이제 양산하면서 소소하게 개선되는 사항들이죠.
네. 한쪽은 옷장 쓰고요. 한쪽은 이불장 쓰고 이렇게 써요.
네.
추가적으로 달라진 거는 이렇게 이 구짜리 있는 데는 유에스비랑 시거잭이랑 같이 돼 있는데 일 구만 돼 있는 데는 기존 유에스비에서 시거잭으로 다 바꿔드렸어요.
아, 여기 시거잭을 저는 쓸 일이 없던데.
전기장판을 아무데나 꽂아도 되는 것도 있고, 고속 충전도 일반 유에스비는 캠핑카에서는 유에스비가 고속 지원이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하나씩 드리긴 하는데 이렇게 네, 시거잭 꽂아서 하면은 씨투씨도 되고 유에스비도 고속으로 지원이 돼요.
네. 아, 네네네네. 깨알입니다. 그것도 주시는 거예요, 하나씩?
네.
쓰시라. <laughs> 소소하지만 여러분, 네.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laughs> 주십니다. 티비랑 스피커가 기본 구성인가요?
네, 맞습니다.
스피커는 저건 사운드바라고 그러죠, 그쵸?
네, 티비를 더 큰 거로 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개별적 연락 주시면은 최대 사십삼 인치까지도 변경이 가능해요.
탐나는데 사십삼 인치?
꽤 좋더라고요.
높이 충분하게 진짜 되는 거는 여러분 이게 큰 장점이죠.
네, 제가 허리, 저 앉을 키 크거든요, 제가.
아까 네, 매트까지 포함해가지고 지금 구십이 센티미터라고 그러셨죠?
네, 맞습니다.
충분합니다. 거기다 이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밑판 사이즈가?
여기가 천팔백구십에 천구백육십입니다.
거의 천구백, 천구백인 거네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누워보고 이렇게 누워볼까요?
네. 네. 그냥 가로로 누웠을 때.
그쵸. 요렇게 보통 세 분, 네 분 주무시는 사이즈인가요?
네, 이쪽으로 제가 보시면 좀 더 붙여서는 잘 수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세 분 정도는 뭐, 네, 세 분이면 넉넉하고요. 여러분 아이가 있다면 위에서 네 분과 같이 부둥부둥 하면서 주무시는 위쪽이에요.
네네.
거실 느낌이라고 그때 했었던 것 같은데.
네, 거실처럼 쓰시면 되고, 그리고 또 좋은 게 저희 고객님들, 유저님들 보면은 어린아이가 있으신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캠핑카에서 생활하다면은 부모님이 식탁에서 먹거나 이럴 때 애들은 금방 자리를 떠나잖아요.
그쵸?
그럴 때 부모님이 여기 계시고 아이들을 여기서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애들 티비 틀어놓고 부모님 편하게 좀 눈에서 내 시야에서 애들이 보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걸 고려해서 컨트롤러 스위치 누르는 거를 이런 데 아예 배치가 없어요.
네.
한 군데 주방으로 애들 손에 안 닿게 다 몰아놓은 거예요.
아, 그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네, 아이들을 위해서 겨냥한 차량이라서 이게.
자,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와서 보면은 시트가 여기 십일자 구조라는 게 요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신 거네.
네.
두 분, 두 분 앉으시는 네 분 정도의 좌석이고요. 요 시트는 색상이 여러 가지일 것 같은데
네, 다양한데 기본은 이 컬러로 지금 민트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민트가 제일 잘 어울리기도 하긴 하네요.
네, 여러 가지 색상 해봤는데 제일 예쁘더라고요.
민트에 요렇게 이렇게 십일자로 되어 있는 게 특징적인 거고요. 그래서 수납 공간 좀 더 크게 넓게 빠질 수 있었고,
네, 외부 수납도 커지고 실내에서도 수납 공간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실내 공간 수납이 어디 있죠? 여기, 아 맞다, 그때 시크릿 공간이라 그랬어요.
네네.
여기는 물통이라든가 밥솥, 아 밥솥도 괜찮네.
밥솥도 좀 넣고 다니고 잘 안 쓰는 짜질구레한 거 막 넣기가 좋아요.
네네네. 자, 그럼 주무신다 그러면 위쪽에서 한 세 분에서 네 분, 아이 포함하면 다 주무실 수 있긴 하고, 더 편하게 잘래 그러면 아래쪽도?
네.
이거야 뭐 진짜 간, 간단하지. 십일자가 이게 좋기는 해.
네, 조각이 안 남는 게 편하죠.
그쵸, 한 방이니까. 이렇게 하면 아래쪽도 한 분은 주무시겠다.
저랑 신랑이랑 두 명은 잡았어요. 그러니까 시부모님이 여기서 주무셔가지고 좀 불편하잖아요.
네. 네.
저희가 여기서 잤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잘 때 괜찮았어요.
그쵸, 잘 수 있게. 사이즈가 얼마예요?
요게 싱글 사이즈 보시면 돼요.
천, 천사십.
천사십입니다. 네.
두 분도 주무셨다는 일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친한 사람들은 둘 가능하십니다.
네, 네. <laughs> 거기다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도 높다고 하시는데 여기에서 보통 많이 햇반 꺼내고 하시니까 네, 판이 다리 저 키가 되게 작거든요.
네. 네.
음, 높이 괜찮습니다.
아빠가 꺼내주시면 되지, 아빠가.
이 자리는 엄마 자리.
<laughs> 엄마 자리.
제가 <laughs> 이렇게 티비 보던 자리.
<laughs> 아, 딱 티비 딱 나오네요, 각도가.
네네.
제일 좋은 자리네.
네, 요게 명당입니다.
엄마 자리, 여러분 기억하세요, 어머님들. <laughs> 요거 백오십 리터 국민 냉장고, 냉장, 냉동 백오십 리터 맞죠?
네, 맞습니다.
그쵸, 이거 국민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인덕션도 원래 기본인데 이 차주분께서 이제 빼달라고 요청하셔서 삭제된 부분입니다.
아, 인덕션 여기에 이렇게 한 구짜리 들어가는 건가 봐요.
네네.
기본적으로 제공됩니다. 싱크대 크다.
네, 그냥 냄비나 이런 것도 씻기 편하시게 들어가고 요것도 이렇게 해서 따로 세척하기도 편합니다.
네. 네, 커서 좋네요. 여기에 보통 많이 쌓인 물이 안 내려가는데 크니까 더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식물 쓰레기 걸러주니까 아무래도 오수통에서도 에이에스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그것 때문에 아래쪽에는 수납이 좀 많이 먹었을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은 준수하네요.
네. 네, 냄비 같은 거나 그릇 넣기 편하시게 그 공간에서 쓸 수 있는 거는 그 공간에 넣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만든 레이아웃이에요.
네. 네, 여기서 냄비나 이러한 것들 이쪽으로 넣으시고요. 아, 좀 여쭤본 게 이게 보통 되게 크거든요.
네.
얘가 이만큼 내려오는데 그나마 슬림한 것 같아요.
그것도 네. 다른 거, 요거 제품을 찾아서 교체를 하는 거예요.
아, 별도로요.
제작할 때.
밑에 것만.
네네. 네네.
그래서 공간이 충분하게 쓸 수 있네요. 아래쪽까지. 여기 양념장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양념장으로 이렇게. 그리고 컨트롤 패널이 이쪽 다 일체로 모르셨다라고 하셨어요.
청수 오수통 열선이고요.
아, 동파 방지 되어 있네요.
태양광.
별도로 또.
네, 동파 방지 기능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디씨로 되어 있고요.
네.
바로 라인 따서 올라오는 거는 또 이백이십 볼트로도 연결되어 있고요. 그래서 두 가지 열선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 동파에 엄청 신경이 많이 쓰셨구나.
네, 태양광 이제 충전 양을 볼 수 있는 엠피피티라고
지금이 몇 암페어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은 이십일 점 칠 암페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약간 그늘져 있어요, 여러분. 아까 오십까지 올라왔다고.
네, 온, 지금 이제 그늘이 많은 것 같아서요.
네.
요거는 이제 온수기입니다.
몇 리터짜리예요?
십 리터예요. 메인 컨트롤러. 여기 이 부분은 핸드폰으로도 연동이 가능합니다.
네. 자, 여기가 그 영상이 나갔을 때 컨트롤 패널을 왜 주방에 뒀어라는 댓글도 좀 있었거든요.
네.
그 부분 좀 설명 좀 주세요.
아, 이건 쓰기 전에는 다들 그런 궁금증이 많으실 거예요.
네.
근데 저희 유저들한테 물어보면은 다들 여기 있어서 너무 편하다는 분들 진짜 많아요.
아, 네.
써봐야지 아세요.
네네네네.
여기서 쓰기 진짜 편하고 기름 튀지 않냐, 수증기 어쩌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뚜껑을 덮어달라 막 하시잖아요.
맞죠? 네.
뚜껑을 덮으면 습기가 안에서 머금는 거고 이렇게 개방을 해놓으면 습기가 다 자연적으로 이렇게 날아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쪽 부분에서도 에이에스 난 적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요런 거 한번 짚어서 드렸어요.
네.
댓글에도 좀 있었거든요, 몇 분들이.
네네.
자, 그 다음에 화장실. 여기 변기 쓰셨네요, 이분은.
네, 변기는 이제 선택이라서 이분은 하셨는데 이렇게 요거 백팔십 도 돌아가는 변기이고요.
네. 변기는 선택 옵션이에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 이유가 있으시다고 들었을 것 같은데?
어, 보통, 어, 육십 대 부부분 다니시는 분들은 대부분 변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빼려면 삭제가 안 되는데 그래서 선택으로 부분을 나, 나눴던 겁니다.
추가하는 건 손쉽나 봐요, 그러면은.
네, 나중에 추가는 할 수 있어요.
네. 공간에 더 방점을 찍었다고 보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는 장들이
거울 이렇게 수납장.
봐도 해주세요. 이런 거 다 별거 아니긴 한데요, 여러분. 이거 다 내가 했거든, 이거 내 차에는. <laughs>
아, 이거 나중에 하려면 되게 힘들잖아요.
이거 해주세요, 이것도.
네, 요거는 이 차주님이 에디션으로 요청하신 거고 기본은 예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가운데에 돼 있는 그 제품으로 나가요.
네. 조명들까지 다 화이트니까 기존의 느낌이 조금 달라 보이긴 하긴 하네요.
네. 네.
자, 그리고 냉난방 좀 살펴볼게요.
네.
우리 차는 바닥 난방을 안 하잖아요?
네네. 대신에 이렇게 바닥에 러그를 다 맞춰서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발시려 못 느끼실 겁니다.
네.
토출구가 여기 있으니까 그렇구나.
네, 이 토출구를 이렇게 바닥으로 대서 여기가 면적이 따뜻해지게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나는 공기로만 따뜻해지고 싶다 하면 이렇게도 쓰셔도 되고,
음, 네. 그럼 토출구가 여기 하나가 있고, 그리고 네,
벙커 쪽은 여기 냉장고 옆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화장실에도 있네요.
네, 이렇게. 네.
세 개가 나오네.
네, 화장실도 히터 틀면은 따뜻하게 샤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여기 전기실 여러분, 품질을 좀 가늠할 수 있는 척도잖아요.
네, 보시면 네, 보시면 다 지에스피 인버터 이 킬로와트, 지에스피 인버터 삼 킬로와트, 한전도 지에스피로 여기 보면 사십 암페어 들어갔고요.
네.
주행 충전기는 파워크래프트로 육십 암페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 이 대형 퓨즈도 다 따로따로 걸려 있고요. 대형 퓨즈, 그리고 이게 전선 같은 경우도 지에스피 다 정품 전, 그 실리콘 배선으로 네, 다 되어 있고,
네. 실리콘 배선. 벤트도 들어오는 거 나오는 거.
여기 이제 메인 컨트롤러 퓨즈 각자 다 달려 있고요. 여기 히터 퓨즈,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온수기 십이 볼트 컨트롤러 퓨즈, 여기 절체기도 이 킬로와트, 삼 킬로와트 절체기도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쵸, 두 개 있어야 되죠.
네네.
배선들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실리콘 배선인 것도 마음에 들고요.
네네.
지에스피라는 강조하시는 게 이게 국산이라서 그러신 건가요?
보통 배터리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완제품이 나와가지고 한국에서 마크를 찍어서 판매를 하는 건데, 지금 지에스피만 이제 제가 알기로는 공장이 되게 대형으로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셀만 중국에서 수입을 하고 국내에서 조립을 새로 해가지고 셀 밸런스나 이런 걸 확실하게 해서 나와요. 그래서 뻥스펙이 없어요.
아, 네. 아, 그래요.
네. 퓨즈도 이렇게 여분으로 드립니다.
퓨즈였어요.
네.
이렇게 꼼꼼하셔. 자, 이렇게 전기실 보여드렸고요. 배터리는 어디 있어요? 아래에 있어요?
배터리는 아, 공간을 분리시켜서 요 냉장고 아래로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아래로 이렇게. 기존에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신 것도 좀 하나씩 짚어드렸어요. 일단은 우리 이제 계약사항들, 아까 가격이랑 그거 한번 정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계약금은 천만 원을 받고 있고요. 그 부분은 캐빈에 대한 금액이에요. 그리고 베이스 차는 고객님 명의로 케이지 모빌리를 통해서 차량 주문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출고까지는 저희가 따로 중도금 받는 건 없고요. 잔금은 출고 당일 검수 다 끝나고 나서, 교육 다 끝나고 나서 오케이 하시면은 예, 금액을 납부해 주시면 되십니다.
요것도 한 장점인 것 같아요.
안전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멀리서 계약해 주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협력점을 많이 좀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확정된 곳은 부산에 한 군데 있고요. 전라도 광주에 한 군데가 협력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아, 그럼 트라이앵글 구성됐네요. 위쪽은 여기 천안에서 카네스트 본사, 협력점은 부산이랑 광주, 전라도.
네. 네.
에이에스까지 아까 삼 년 우리 또 warranty 늘어난 것도 너무 좋아요.
네, 편하게 타세요. 삼 년 동안 무상이고요. 삼 년 이후에도 고장 날 거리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크기나 이제 높이나 뭐 이렇게 무게 이런 것 때문에 리프트 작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공장으로 내방하시면은 저희 차량뿐만 아니라 타사 차량도 가능합니다. 엔진오일 되고요. 브레이크 패드나 일반 다른 소모품 경정비 같은 것도 다 가능합니다.
다른 데보다 어차피 공임이 더 쌀 거 아닙니까?
좀 많이 저렴하죠.
우리 고객분들이니까, 그쵸?
네, 저희 고객님께서 한 분이 멀리서 오기 불편하다고 그 근처에서 하셨는데 저희랑 금액이 두 배 정도가 차이가 났어요.
아, 여러분 참조하세요.
그 다음부터 꼭 저희한테 와주십니다.
<laughs> 지금 계약하면 언제 받을 수 있어요?
지금 계약 시점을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저번에도 말씀드렸더니 방송에서 이월이라고 했는데 왜 지금은 이러냐 이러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전화 주시면은 개별 상담으로 정확하게 계약하시면은 몇 월 며칠까지도 말씀드립니다.
그때 듣기로 변동된 지 한 번도 없다고 들었는데.
네네. 땡겨지면 땡겨졌지. 이 차주님도 원래 일주일 뒤 출고인데 일주일 당겨지셨습니다.
에이, 있었겠지, 한 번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있던 거는 그냥 손님이 요청하신 거예요.
<laughs> 네네.
나 원래 출고 날짜가 오 일인데 내가 스케줄이 안 돼. 그러면 팔 일날 가져갈게 하면은 그러면 팔 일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요렇게.
저희 캠핑레고 카네스트 모델이 또 한 번 고객님들께 이제 오게 됐는데 예약 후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다양한 프로모션으로 더 만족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